우와! 우리 지금 야시장 왔는데 대박이야, 야시장.
안녕. 안녕.
여기 사람도 엄청 많고 파는 것도 엄청 많고 대박이야.
这个你想是这样，
아, 这个
对对对，
你们想吃什么？
这个就是那个海鲜的，
啊，你们想吃海鲜？
你们看，
어, 저런 거 먹고 싶냐고. 해산물 저런 거.
然后用手，
손 떠가지고. 아, 우와, 신기하다. 접시가 없고 그냥 이렇게 就这样吃吗？没有这个。
用手吃，用这样，
우와. 아, 우와. 이렇게 그릇이 없이 그냥 책상 위에다가 주는데?
要想吃吗？
먹고 싶어?
나는 몰라. 나는 아무거나 상관없어.
他什么都没事，没关系。你们想吃什么就吃什么。
啊，哦，
두 분 먹고
我也是。
那我们在那个
好的。
좀 더 돌아보자고?
응. 이 길이 이게 하나가 아니라, 자, 보여줄게. 이렇게 된 길이 옆으로 쫘라락 있어요. 저 뒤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이게 엄청 큰 야시장. 진짜 엄청 큰 야시장이거든? 이게 이렇게 바닥에 그냥 이것만 깔려 있는 거야. 이것만 딱 깔려 있고 여기에다가 음식을 놔주면 우리가 손으로 그냥 집어먹는 거래. 엄청 유명하대.
와우!
우와, 미쳤다. 와, 잘 먹겠습니다.
给你，
아, 이게 공짜인 거야? 这个就是免费。
对对，
우와.
买这个送给你。
우와. 진짜 클래스. 여러분, 아까 그 해물 사면 이거 줘.
지렸다. 왜?
응.
어메.
꽝.
모래, 모래. 쏴.
꽝.
모래, 모래. <laughs> 어떡해. 통후추에 향신료가 막 뿌려져 있어. 개잘 깐다.
我喜欢，我们吃的这个
이거 이 소스가 너무 맛있다고. 근데 맵다고 얘기해줘.
他说这个好吃，可是有点辣。
嗯
이게 끝이 아니라고. 가면서.
我们还没结束，我还饿着呢。
嗯，<laughs> 找找别的去，哎呀，
我
난 준비됐어.
我也是一样的，
나도 이제 시작이야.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어. 왜? 왜? 어, 왜? 어. 계산, 계산.
站在这里，
No.
No, no.
아, 갖고 온대.
왜?
<laughs>
也是，也是，也是，分开
AS가 뭐야? 아.
에.
No. 아, 이거는 근데 중국말로 없어. 중국엔 정이라는 뜻이 없어.
아!
How much? 那下一个价。
啊。
앞으로 돈 쓸 거면 여기서 헤어지자 그래.
어. <laughs> 他说你们再付钱，我们分手。
<laughs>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은 먹방을 찍는 거.
가보자.
你 想吃什么就买的，
물어볼 건데.
아? 好的.
아, 물어본 거야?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부르래.
아, 오케이. 뱅콩, 뱅콩.
오? 나구스? 이게 하나도 먹을까?
어. 어,
어때? 맛있어? 우와!
맛있어.
好吗？
개 맛있다. 이야. 이야. 아, 이게 여기가 됐다. <laughs>
<laughs> 개웃기노.
대박 세노. 여기서 이제 그런 거 사면 될 것 같아.
뭐?
그 기념품 같은 거나 이런 거.
아, 좋아, 좋아, 좋아.
나쿠가 갖고 싶다고 했던 소주잔. 이거 어때?
귀엽다.
이거. 색깔도 나 이 색깔 안 보였거든. 저기 저쪽에 있어. 딱 넣으면 싹이겠구만.
귀엽다. 살래?
아니?
아, 뭐야, 얘는 왜 안 사? 야, 잠깐만, 졸라 귀여운데?
오케이. 하얀색?
하얀색 아니면 검정색.
하얀색 아니면 검정색? 그러면은
아, 귀염.
어떠노?
사진으로 오는 거랑 달라가지고 별로라서.
우리 하나씩 살까?
그럴까? 좋아.
와, 여기 피어싱을 사네.
오. 여라, 이건 어때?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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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와, 아 놀라라.
뭐야. 아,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우와. 이거 아니면
350 的，
350.
三袋，一二三，三个，三个。
아, 3개에 50이래.
라! 오, 쉣. 잠깐만, 이거 무조건이지. 야, 이거 선물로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향이 얼마나 가는지 얼마 안 가?
응. 얼마 안 갈 것 같아. 응. 짱이다. 여기 진짜 크다. 여기 새벽 1시까지래요. 오, 몇 시부터랬지? 오, 몇 시부터 새벽 1시까지만 한대.
맞아.
아, 저희 라고 오세요. 이게 나의 차례 한번 먹어볼래? 이게 태국 밀크티래요.
태국 밀크티. 3개월 되셨대. 그리고 오늘 아들이라고 확인까지 했대요. 축하할 일이죠.
어허. 진짜 맛있다. 너가 싫어할 맛이야.
어.
먼저 간대. 가자, 가자.
那我们继续拍。
아, 사진 한번. 你们今天辛苦了。
아, 谢谢谢谢。
我们一起拍，一起拜拜，一起拜拜，拜拜，
아, 빠바. 라임님 안녕하세요.
拜拜。辛苦了，谢谢。一定要联系。
뭐 사지? 볼까?
아?
나 엄청 큰 티 사고 싶어.
큰 뭐라?
엄청 큰 박스 티 사고 싶어.
아, 큰 티? 아까 티 많지.
속옷 같으면서도, 약간 옷인? 그런 거지.
이렇게 이쁘다.
응.
색깔 괜찮다.
아.
이렇게 살까?
응? 아, 맞네.
이거 살까?
이것도 미터기 찍는 것 같아요, 라야. 어, 간다.
숙소 갔다가 나와서 마사지 받으러 가요.
마사지.
방송은 숙소까지만.
응.
방송하고 받으러 갑니다.
와, 대박.
어때요?
이쁘다.
이렇게 쓰는 거야.
귀엽지?
여기.
귀엽지?
그럼 우리 이만 가볼게요.
우리 이제 가볼게요.
오늘 마사지 오래 받을 거야.
맞아요.
왕창 받을 거야.
아무도 말릴 수 없어. 빠잉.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보자.
내일 보자.
빠이빠이.
안녕.